Who are you?
You've heard the expression, the spice must flow. I am the man who ensures that it continues to do so.
I dreamed of you, birthed in fire, twin comets in the sky, the seer of lies. I am terrified of what happens when you awaken.
We've all lost our way. You can complete the mission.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할 광고 듄 어웨이크닝이라는 이제 듄 세계관에서 나온 이제 스팀 게임이고요. 근데 제가 혹시 모르니까 다 medium으로 내려놓겠습니다. 요즘 제 컴이 좋은 게 아니라 일단 이 게임에서 살짝 소개를 해드리자면 그 듄 IP 이제 그걸로 나온 첫 오픈 생존 게임이래요. open world에서 이제 생존하면서 건설도 하고 약간 그런 걸로 나온 그 스타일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영화랑 이제 소설과는 좀 다른 이제 독자적인 좀 이런 그 스토리관을 갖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영화랑 소설의 스토리랑 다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언리얼 엔진 5로 만들어가지고 또 뛰어난 그래픽과 미술 효과가 있다고 해요. 좀 들어가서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그리고 이제 open world 서바이벌에서 이제 MMORPG를 즐기면서 이제 연대 경쟁을 하는, 그 다음에 이제 edition은 이제 standard하고 deluxe Ultimate Edition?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deluxe edition, ultimate edition 해가지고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약 구매로. 네, 스팀이나 지금 제 거 채팅창 공지에 가서 보시면은 네, 다운로드해서 즐겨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이게 그 듄 자체가 워낙 이제 그 팬들은 또 워낙 많잖아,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뭐 그냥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서버 그 게임 자체가. 나 오코넨밖에 모르는데. 모습을 드러내라. 이게 난가? 이런 거 다 내리면 이제 개그캐 되거든요, 보통. 오, 생각보다 좀 다양하네. 사슴눈. 오케이, 아니 뭐 요 정도로 이렇게 하고, 김천양 한글도 되나요? 오? 한글 닉네임이 가능하네요? 좋은데? 내가 누구인지 들었느냐? 못 들었는데?
그렇다면 거짓이 있는지 가려내겠다. 시작하지. 내가 어디서 태어났냐고? 아, 출신 성분. 고도로 산업된 이 화산행성은 하코넨 가문의, 아, 하코넨 가문 알지? 하코넨 가문. 고유 감정표현 하코넨 저주. 어? 아트레이데스 가문이 그 가문 아닌가? 그 듄 영화에서 요번에 나온 거기서 그 주인공 가문이잖아. 아트레이데스 경례. 에. 그리고 이제 카이테인 인공위성으로 날씨를 제어하고 푸르고 쾌적한 행성이래. 개 좋은데? 익스. 여기가 제일 쓰레기 같네. 여기 화산행성에다가 밀집된 도시의 지역망으로까지 통제되는 개구대기 도시네 여기가. 그럼 하코넨이지. 약간 하코넨, 그 약간 파이터 기질. 약간 그 T들 모여있는데 F 없고. 아, 일단은 난 이 게임이 일단 좀 칭찬하고 싶은 게 번역이 잘 됐어. 요즘에 번역 진짜 개판으로 해서 나오는 게임이 개 많거든요. 이제 번역이 잘 돼 있잖아요. 일단 1차적으로. 뭐야? 이야. 뭐야? 미친? 헐. 나 뒤진 건가? 헐, 이 새끼가 나 죽일라 그랬어. 아, 나 지금 방금 태어났는데. 헐. 어? 내가 아닌가? 헐. 보고 있는 거였어. 아답. 이게 어떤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 거지? 와, 근데 그래픽 좋은데? 와, 미쳤는데? 와. 배 아파. 나아가보자, 나아가보자. 오. 그래픽은 대박인데? 착! 섬유 채취하고 섬유 있어야지. 다다익선이에요. 아, 맞아. 이 듄 세계관에서 무슨 사막에서 자라는, 아, 무슨 뭐 엄청난 그 무슨 물질이 있지 않나? 스파이스. 맞아. 그거 채굴해가지고 막 파는 거 아니었나? 와, 뭐야. 내가 타고 온 거야? 얘가 나 구해주는가?
So then, now you will know a thing that few but the Fremen.
아, 일단 그래픽하고 이런 폰트, 자막 폰트가 너무 좋다.
Many.
나 지금 잘 가고 있는 건 맞나?
The guards have sealed themselves inside.
이거를 3번.
The cutter ray is primarily a mining tool, Offworlder.
아, 우와, 우와, 발사.
You'll need it for harvesting resources. Using it to cut open ships is an added benefit.
뭐 어떻게 그냥 쏘고 있으면 되나? 이거를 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는데? 파란 선. 아, 싱. 아, 됐네. Nice. 됐다. 잉? 아, 이거 만능이네.
Ready your weapons, Offworlder. The guards won't hesitate.
뭐야? 오케이. 막아, 일단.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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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laughs> Looting할 때도 뭐야? 됐다.
Parry.
킹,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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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XS 프로팅.
But my leg is bad and I won't be able to work the pedals.
오, 오, 뭐야?
Get up, Offworlder. I couldn't wait for you. But now you need to run. The sandworm is coming.
모래벌레 온다.
Run!
모래벌레 쟤 존나 큰데?
Now!
어디로 가라는 거야? 아, 여기로. 우와! 쟤 잔타라 죽은 거야? 저 위로 올라가는 건가 봐. 야, 뛰어.
You made it, Offworlder.
와, 뭐야, 죽은 게 아닌가 본데?
Catch your breath.
와, 나 진짜 여기에 남아있으면 바로 간다 그냥. 여기서 뭔 재미로 사냐? 저기까지 가야 돼. 지금 저기 보이는데. 오? 헐. 헐. 오메 씨. 오메. 잠깐 뒤지겠는데? 먹히면 다 초기화 된대잖아요. 근데 여기를 이렇게 안 건너가면 뭐 방법이 있나? 저 뒤쪽에 사운드 난다. 빨리 가자. 아, 몰라. 다 버리고 자식. 존나 뛰어. 어?
가만히 있으면 사나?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론상은? 오! 아! 방법이 없네 이거. 배낭을 잃어버렸습니다. 깔끔하게 초기화스. 아, 자연재해네. 뒤쪽에 사운드 난다. 빨리 가자. 자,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지금 해본 총평으로는 만약에 큰 문제만 없이 출시가 된다면은 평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되게 좀 독특한 세계관이라서. 예, 저 보이시죠? 저기 앞에 제. <laughs> 이거 재밌어요. 그래서 지금 뭐 보시다시피 그래픽도 굉장히 훌륭하고. 네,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듄 어웨이크닝 좋아! 킹아! 재밌어.